세상을 한번 살아보면 진짜 잘못을 해서 욕을 얻어먹는 경우도 있고, 잘못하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조금 서운해하거나 마음에 안 들어서 욕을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욕먹을 짓을 해서 욕먹는 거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뭐 잘못해놓고 칭찬을 들을 수는 없는 일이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나 다른 사람들이 한테 잘못한 게 없어도 욕을 먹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건 지극히 상대적인데, 세상살이란 모든 사람한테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미흡하다고 느끼는 사람한테는 욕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기도 하고, 뭐 세상살이 욕 안 먹고 사는 게 최고인데 뭐 어쩔 수 없이 욕 얻어 먹는 건 또 그냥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걸 뭐 욕한다고 같이 욕하면 똑같이 나쁜 사람 되니까 적당히 삭히고 적당히 스트레스 풀러 운동도 하고 열심히 살고 그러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10월 10일 자전거 경기장 풀코스입니다. 벌써 예전에 매미 소리도 많이 들리고 참 상당히 더운 그런 날씨에 습하고 이런 데서 뛰었는데 어느덧 선선하고 쌀쌀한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날씨로 변했습니다. 매미 소리에 시끄러워 가지고 뭐 말도 잘 안 나왔는데, 매미는 7년을 땅속에 살다가 보름 한 달 열심히 울다가 사라졌습니다. 인생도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고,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100년, 그래 사는 게 긴지 짧은지 모르겠지만 사는 동안은 열심히 살다가 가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풀코스 자전거 경기장 도전합니다. 몸은 항상 비슷합니다. 항상 비슷하게 운동하기 때문에 더 나은 걸 기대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항상 목표는 서브3입니다. 열심히 뛰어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뛰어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달릴까? 서둘러야겠다. 하나, 둘, 셋, 뛰기. 하나, 둘!
자전거 경기장 풀코스 3시간 11분 이 아니고 11초. <laughs> 기가 찹니다. 정말 열심히 막 11초 안 넘기려고 정말 쥐어 짰는데, 막 이 11초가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습니다. 어쨌든 참 아까비. 뛰면서 페이스 감이 좋아가지고 내심 2시간 55분 언더를 목표로 중간에 목표를 수정했습니다. 처음에는 목표를 이제 서브 3로 잡았는데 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페이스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기록 예측치가 2시간 55분 언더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2시간 55분 언더를 목표로 수정하고 뛰었는데 <laughs> 욕심이 과했는지 서브 3로 수정을 했는데 11초를 오버해 버렸습니다. 참 열심히 뛰고 했는데 후반에 5분까지 막 밀려 들어가는데 스퍼트도 안 나옵니다. 막 다리가 굳어 들어가니까 스피드 훈련이 좀 부족했고, 그래서 약간 욕심을 부리면 그 페이스에 적응을 못 해가지고 근육이 굳어 들어갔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내가 하려고 나 자신과의 약속에서 약속은 지켰습니다. 그런데 11초라는 숫자에 약간 기분이 상합니다. 그래도 이게 내 지금 몸 상태고, 다음엔 좀 더 열심히 뛰어서 서브 3를 한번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